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었어 이런 고잉은 언제나 너에게 고잉 고잉.
아, 승환이 상 받아야 되네. 아, 뭐야? 아, 승환이 상 받아야 되네. 아, 뭐야? 축하해.
뭐야? 언제 나타난 거야?
아, 드디어 왔습니다. 드디어 완전체. 네, 고잉세븐틴의 13명 완전체가.
아하, 예.
13명 고잉은 또 오랜만이네요.
형들은 중국에서 고잉 봤어?
어, 봤지. 아니야, 지금 디에잇은 안 봤댔어, 지금.
영어는 잘 안 챙겨본대요. 메이저 등인. 둘이 약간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둘이 약간 적응 안 돼.
너무 시끄러워. <laughs> 너무 시끄러워. 정신 없어.
가운데로 들어와. 땡겨줘, 땡겨줘, 땡겨줘.
아니, 무슨 한 방에 4명 같이 얘기해.
적응을 하려면 말을 많이 해봐야 돼.
아, 너무 깊어요.
아, 너무 깊다. 아, 너무 깊다.
야, 문준이랑. 와, 기뻐하라고, 기뻐하라고, 기뻐하라고.
가자. 안 들어가. 아이 진짜 어떡해. 좋아 좋아.
너랑 나 만났어.
어, 나만 우리 둘이만 잘했어. 와, 원우 형 나 좋아하는데. 아, 고마워. 아, 진짜. 형 왜 이렇게 세게 안 때렸어?
아, 형 비열하게 때렸어, 비열하게.
너 고맙잖아.
<laughs> 아, 너무 깊어요.
멤버들랑 볼링 치네요.
슈아야, 기선제압하러 갔다 와.
상대의 기선을 제압해봐.
웃긴 거 아니야. 기분 좋은 거야.
그러니까 나.
아, A사, A사.
나이스! 오케이!
아!
오케이!
아!
너 저거 정리하고 와.
알았어.
아, 야, 뭐하냐?
아, 진짜.
야, 너 저 들어갔다 와.
좋다.
나이스.
어때, 에이사? 재밌지? 한번 화 한번 내줘. 야, 에잇이 화내는 거 한번 봐야지. 빨리 해. 노력해.
야, 너 음료수 배달 담당이었잖아. 음료수 더 가져와.
야, 너 저번에 화 잘 냈잖아. 빨리 가져와.
알았어, 사올게. 사오자, 사오자. 앉아, 앉아, 너가 앉아. 따라오지 마.
더 가져와.
분노해.
명상하니까 화를 못 내더라고.
뭐야? 야, 분노야. 그래도 내. 명상 다시 하면 돼.
야, 얼굴이 너무 빨간데?
귀가 너무 빨개.
그러니까 니네가 바꾸고 싶은 애들 말해주면 돼.
기쁘지? 아니, 나는 기뻐. 이런 놈이랑 같이 안 하는 게 기뻐.
그래, 나는 같이 함께 할수록 기뻐. 야, 서명호 질 거야? 넌 할 수 있어.
나이스! 너무 기뻐, 너무 기뻐. 어떻게 이렇게 와도 잘해?
명호야, 너가 스페어 가면
Good shot 가는 거야. Good shot.
가자, 가자. 기쁘게, 기쁘게. 명호야! 조금만 더 집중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 명호야, 말 좀 하고. 명호야, 명호야, 네가 사고를 치는구나.
이게 뭐야? 두 개 남고 하나.
이야, 너도 대단해.
야, 이거네.
나랑 똑같아.
커플이야, 커플.
야, 아니 내가 이렇게 해볼게.
이걸 없애봐봐, 이거를. 사랑해.
명호야.
명호야, 아니 그쪽.
그대로네. 사랑해.
저기 사이로 넣기도 힘들겠다. 최고, 최고. 디노야 고맙다, 디노야. 디노야 고맙다, 디노야.
우리끼리 몰아주기. 우리끼리 몰아주기.
걸지, 걸지.
뭐야, 뒤에 잘 쳐.
뒤에 왜 이렇게 잘해?
이미 이겼어. 이미 이겼어.
형, 이미 탈출, 이미 탈출.
야, 내가 좀 도와줄게.
아니야, 애매하게 도와줘서.
아, 그래?
빨리 그냥.
알았어.
GSVT E-Triathlon Championship 2022 킹바쭈 팀 에스쿱스 THE8 도겸.
킹바쭈.
아, 선수분들의 등장과 눈빛만 봐도 정말 이 스튜디오가 한순간에 웅장해지고 뜨거워지는데요. 맞죠, 디에잇?
오케이.
아, 오랜만이야. 와.
얘 누가 봐도 무브가 서명호다.
<laughs> 야, 안 가르쳐줘도 얘는 서명호다.
무빙이 너무 서명호야, 너무.
와, 너 진짜 짤로 많이 남겠다. 이거 짤로 많이 남아, 너는 오늘 이거 킹받주.
물풍선에 갇혀버렸죠? 아, 못 터져버렸죠? 바늘로 못 터뜨리죠? 아, 바늘로 못 터뜨리죠?
그냥 못하지만 가만히 있어도 이겼죠?
진짜 진짜 초딩들.
아, 못 봤어, 내가 어디 있는지.
서명호 씨 아쉽게도 운명을 달리하셨습니다.
우와, 야, 엄청 쫓아왔네. 어, 뭐야? 권총 뺏겼어? 위에서. 권총 왜 뺏김? 어, nice first kill.
아, 아, 잘하고 있어요.
집중해. 원우 씨와 쿱스 씨가 스나고요. 근데 디에잇 씨는 같이 스나를 들었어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을 텐데 말이죠.
같이 스나를 들었어요?
아, 디에잇 큰일 났네요. 이건 안 돼요.
와. 아, 너 보이잖아요.
아니, 이렇게 오면 어떡합니까?
아니죠.
와. 야, P 74, P 74. 앞에. 어? 디에잇 대 호시? 어? 뭐야? 어? 디에잇 대 호시?
천천히, 천천히 해보세요.
뒤에 있어요! 뒤에 있어요!
나이스!
수고했어. 집에서 잘 끊었어.
아, 별 보러 갈래. Peace and love죠?
네.
어디 갔어? 별 보러 갔어요. 아, 별 보러 갔어요.
드리프트를 잘못 썼어요. 별 보러 갈래요.
좋아, 명호야, 마지막 1등 해줘.
와. 이야, 별 보러 갈래요미 1등을. 이야, 오늘 한 카트 나왔다. 이야, 좋아요.
하나 말고 없어.
GSVT E Triathlon Championship 2021 우승팀은 바로 King of the King!
한 번 더, 한 번 더.
King of the King!
맞쥬!
예! 아, 우승해서 정말 아킹 맞쥬! 못 이기죠? 아또 아치즈!
네.
산은 산이고 물은 물이다. 저는 디에잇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최악의 직장 후배 밸런스 게임 디에잇 씨가 이번에는 읽어주시죠.
네. 일 잘하는데 나 무시하는 후배. 그리고 싹싹하고 착한데 일 더럽게 못한 후배.
아, 싫다.
아, 진짜 이게 어렵네요.
아, 이건 전 쉬워요.
직장 생활은 일하러 가는 거잖아.
그치.
나 일 때문에 여기 온 건데 사람이 착하든 말든 일을 못하면 너무 힘들 것 같고 진행도 못할 것 같고 나는 무시하는 거에 대해서도 나는 이런 사람이 네가 나를 무시해서 내가 달라진 거 있을까? 나는 이대로인데 나는 잘하고 그러니까 나도 못하고.
못해요.
아, 플레디스의 연습생이 오늘 처음 들어왔어, 하이브에. 어? 아, 제가 할게요. 가만히 계세요.
너 가수인데. 너 선배인데.
아, 그런데 실제로 잘해.
주세요.
잘해.
근데 막 너보다 잘해 막.
너무 잘해 막.
그러면
막 갑자기
잘하면 해야지. <laughs> 잘하면 해야지. 나는 그래. 어쨌든 나보다 잘하면 나보다 능력 있으면 더 많은 책임을 가져야 되라고 봐.
인정하고.
자, 두 번째 질문 읽어주세요.
가식 100% 리액션 머신. 티 나게 아무하는 아분하는 부부.
승관이?
아부하는 후배. 승관이야, 승관이.
업무 외 토크 일절 너. 나를 일로만 대하는 후배.
명호 방금 얘기한 것처럼.
아, 근데 사실
순간들
명호 1분에 한숨 10번, 사사건건 불평, 불만이 심한 동료. 아, 좋은 게 좋은 거지. 부당한 일에도 흐린 눈 장착하는 동료.
방금 누군가 떠올랐어요.
저는 둘 다 떠올랐어요. <laughs> 저는 둘 다.
나도 둘 다 떠올랐어.
자, 쿱스 대 민규네요. <laughs> 자, 쿱스 대 민규예요.
네. 그러면 상황보다 이 사람이 뭘 해도 이런 반응이다.
어떻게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고 답정너야?
야, 여기 나만 있는데 나 편 좀 들어주라.
예, 지금 가면 역적이라며 귀가 금지령 내리고 끝도 없이 쓸고 나는 친구. 네, 잔뜩 취해서 했던 말 무한 반복하는 것도 모자라.
야, 이 디도 아닌가요?
야, 디도다.
야, 막 이거 다 모이는데, 야, 너 이렇게 갈 거면 다음부터 오지 마.
가지 말라고 붙잡는 게 아니라.
네. 내가 언제 너한테 그랬어?
아닌가요? 너 자신을
알아! 이런 스트레스의 그런 수치나 뭐 이런 거를 좀 보려고 해요. 자, 우리 중에서 가장 스트레스 많을 것 같은 멤버랑 스트레스 적을 것 같은 멤버를 한번 측정해보자.
저 스트레스 많을 것 같은 멤버 저 디에잇이요.
디에잇?
디에잇 스트레스 많아.
스피디하게.
그 명호 형은 또 평소에 또 명상이나 다도로 스트레스를 잘 관리하고 있으니까.
그쵸, 이제 스트레스를 좀 정화시키잖아요. 이게.
그게 얼마나 효과가 없었는지 오늘 한번 보시죠.
네네네.
없었는지? 네.
오늘 제일 많이 나면 효과가 정말 없었던 거죠.
이렇게 하고 얼굴 측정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 본인 얼굴이 딱 나오게끔.
자, 나오자.
과연 건강 신호 측정 결과
스트레스 지수가 22입니다.
아, 안전하네요. 다행입니다.
이게 다도랑 명상을 통해
명상의 효과인가 보네.
80 미만이 안전이고 80에서 150이 양호.
요배까지 올라갈 수 있고.
앉으신 순서대로
준이가 셋이서.
세 명이네.
네, 가자.
자, let's go!
자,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한 이 정도 것 같은데, 이 정도.
그래? 낯선 사람 조금 낯가리지 않아?
완전 낯가려.
응, 완전 낯가리잖아, 디동이.
어려워하는 거잖아. 그러면 동의로 해야지.
아, 맞네.
어려워.
<laughs> 형이 우리 문장을 잡아주.
자, 그러면은 이제 INFJ 원우, 우지, 디에잇 한번 저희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우리 셋이 공통점은 이거에 대한 진짜 잘 몰라.
관심이 없어.
그건 맞긴 해.
아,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본인이 말실수를 했는지 걱정하는 성격이 전혀 아니죠, 그죠?
와, 야, 원래 뭐야?
야, 명호도 F가 바뀌었다.
우지 디에잇 형은 INTJ로 똑같이 나왔어요. A까지 똑같이 나왔어요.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더 중요합니다. 얘 논리가 조금 아닌가?
얘는 가슴, 얘는 좀 꽉
근데
아, 그러면은 필로가? 이 형이 항상
P로 가는
근데 얘가 요즘 가슴 운동을 열심히 하니까 얘가 요즘.
좋아.
비슷비슷한 분이 이제 세 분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밝고 좋은 게 좋은 거. 민규. 1번 조슈아님이고요. 두 번째가 디에잇님이고 세 번째가 민규님입니다.
정확하다. 이렇게네.
근데 이렇게까지 성격이 좀 비슷비슷한 면이 있으면은 이제 서로를 굉장히 좋아하거나 아니면 서로를 굉장히 싫어하거나.
중에 하나보다.
진짜 신기하다.
저 한 번도 슈아 형이랑 같은 성격 생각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불안 레벨이 참 안 높은 사람들이 있어요. 디에잇님하고 그다음에 민규님입니다.
그러네. 그러니까 디에잇 형은 생각보다 불안하지 않으면서 평소에 불안한 티를 많이 내는.
불안한 척을 하는 거지.
이쯤 되면 불안한 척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다 외국에서 오신 분들 있잖아요.
한국인. 그치, 얘도 좀 아닌데 좀.
외국에서 온 분들이 여기 그 타국까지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려면은 거기서부터 벌써 불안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닌 거예요. 나 할 수 있어라고 온 거니까. 세 번째는 조슈아님인데 조슈아님하고 디에잇님은 똑같아요.
똑같아요.
아, 진짜로요?
기질까지 같이 들으시면 돼요. 사람들과의 어울림을 즐기고 무리 속에서 인정받고 사랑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사교적이고 감정이 풍부해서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는데 남들의 이목이 자신에게 집중된 상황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다 보니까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약간 불안정해 보일 수가 있고 외부의 상황에 너무 예민해지는 경우도 생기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는데 약간 깊이가 없는 듯한 그런 느낌도
왜 다 맞는 거지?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들으면서
깊이가 없는 듯한 그런 느낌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주관적이고 모호한 인상을 중요시하는 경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자세하게 얘기하는 거 왜 그 크고 그 멋있고 막 저기 잘 나가는 거 있잖아 뭐 이런. 자, 그 다음에 성격적으로 가겠습니다. 네. 독창적이고 창의성이 풍부하고 무리 중에 섞여 있어도 두드러지게 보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모습도 잘 받아들일 수 있는데 다만 가끔 자기의 욕구에 너무 몰두해서 자기중심적이거나 현실에서 동떨어진 것처럼 보일 수 있겠습니다.
이쪽 부탁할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케이, 이긴 팀.
진 팀.
이긴 팀.
가위바위보.
지금 누굴 뽑냐에 따라 달라지.
디에잇.
디에잇.
오케이.
잠깐만.
열심히 하면 돼.
오지.
괜찮아, 형.
오지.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우지 형.
어허.
형 이런 때 어때?
아, 약간 데코레이션 같은 느낌?
야, 명호야.
아, 이해됐어.
야, 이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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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야, 하나 같아.
아, 야, 야, 야. 야, 머리 더 봐.
이야! 빨리 가, 빨리 가. 아니야, 형 이미 됐어.
나 데리고 가야 돼. 나 데리고 가야 돼. 나 데리고 가야 돼.
이거 어떻게 생각? 얘네 한 명 위, 한 명 위,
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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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문자 맞아.
명호 당했네.
좀 열받게 하네. 열받게 해서 나를.
알겠어, 가자.
아, 안 잡힌 거였구나.
안 잡혔는데 거기서 기다리는 거야. 잠깐만요. 좀 준비를 해야겠어. 그냥 딱 하나 툭 그냥 있으면 되는데 그러면.
그거 안에 들어가게?
아, 이거 해볼까?
너라면 가능할 수도.
너 진짜 오늘 방송 재밌구나?
야, 열심히 한다 너.
그래, 저 정도면 디에잇 형 진짜 재밌게 하는 거야.
내가 써줄게. 내가 쓰여줄게.
야, 가능할지도?
야, 들어가.
우와.
야야야야야. 야, 짐 같아, 짐 같아.
이게 되네?
야, 너 이거다.
이거 해볼게.
안녕. 안녕.
아, 어렵네. 나 뭘 보였어?
네 머리.
이건가? 이것도
애매하게 좀 못생긴 느낌이야.
형, 응? 주머니에 과자 있지?
어. 먹을래?
있는 과자 다 내놔.
다 내놔.
<laughs> 대장 여기요.
누가 먹어라.
<laughs> 나 안 먹어도 괜찮아.
가자. 가자.
너 나 보였어?
어.
와.
들어가. 들어가. 너 뭔데?
잡혔어.
우리 팀 아니야?
무슨 소리야? 걔는 그냥 나와서 한 거야?
어.